여러분은 오늘 얼마나 더 멍청해지셨나요? 조금 자극적인 질문처럼 들리시겠지만 이것은 뇌과학자들이 현대인들에게 던지는 가장 뼈아픈 경고 중 하나입니다. 우리가 매일 스마트폰을 보며 믿고 따라 하던 그 완벽해 보이는 갓생 루틴들이 사실은 여러분의 뇌를 서서히 파괴하고 사고력을 마비시키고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남들이 좋다고 말하는 6시 기상, 7시 업무 시작 같은 정해진 시간표에 여러분을 억지로 끼워 맞추는 순간 뇌는 스스로 생각하는 법을 잊어버리고 남이 짜놓은 알고리즘의 노예로 전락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이 시간은 여러분이 지금까지 지혜라고 믿어왔던 휴식과 루틴에 대한 모든 상식을 완전히 뒤집어버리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인류 역사상 그 어느 때보다 똑똑한 기계들에 둘러싸여 있지만 역설적으로 우리 자신의 뇌는 갈수록 퇴화하는 위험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온라인에 떠도는 수많은 뇌과학 기반 최적의 루틴이라는 짤들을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7시부터 9시까지가 뇌의 골든타임이니 반드시 집중해야 한다거나 아침은 굶고 점심만 먹어야 뇌가 맑아진다는 식의 단정적인 조언들 말이죠. 하지만 진짜 뇌과학자들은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고개를 가로저으며 한숨을 내쉽니다. 뇌는 지문보다 더 개별적이고 복잡한 존재인데 어떻게 전 세계 수십억 인구에게 똑같은 시간표를 처방전으로 내밀 수 있겠습니까? 만약 여러분이 이런 루틴을 따라 하다가 실패하고 자책하고 계셨다면 그것은 여러분의 의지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여러분의 뇌가 이건 나에게 맞지 않아 라고 온몸으로 거부 반응을 보낸 건강한 신호였습니다. 전문가라는 타이틀을 달고 모두에게 맞는 단 하나의 정답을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과학자가 아니라 사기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뇌는 개인차가 매우 크기 때문에 모두에게 맞는 루틴이란 절대로 존재할 수 없기 때문이죠. 진짜 공부를 잘하고 성과를 내는 사람들은 남의 루틴을 복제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뇌가 가장 활발하게 움직이는 단 1분의 타이밍을 찾기 위해 처절하게 실험하고 기록하는 사람들입니다. 이제 우리는 온라인에 떠도는 온갖 카더라 정보들로부터 우리 뇌를 보호해야 합니다. 새해를 맞아 우리가 가장 먼저 실천해야 할 뇌과학적 습관은 바로 철저한 의심입니다. 아무리 유명한 대학자가 나와서 아침 6시에 일어나 기상시간을 기록하고 찬물 샤워를 하라고 강조해도 그것이 내 몸에 극심한 스트레스를 준다면 그것은 나에게만큼은 독이 되는 정보일 뿐입니다. 옆 사람이 아무리 고개를 끄덕이며 찬양하더라도 내 뇌가 이해하지 못하고 거부한다면 끝까지 동의하지 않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비판적인 사고야말로 우리 뇌가 멍청해지는 것을 막아주는 가장 강력한 방어기제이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과학자의 태도는 남의 결론을 외우는 것이 아니라 나만의 데이터를 쌓아가는 과정에 있습니다. 앤드루 후버만 같은 세계적인 학자가 추천하는 루틴도 분명히 훌륭한 과학적 근거를 가지고 있겠지만 그것이 당신의 뇌구조나 유전적 특성까지 완벽하게 대변해주지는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9시에 일어났을 때 최상의 명료함을 느끼고 어떤 사람은 모두가 잠든 새벽 2시에 창의적인 영감이 폭발하기도 합니다. 루틴이라는 것은 타인에게 물어봐서 얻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직접 시도하고 실패하며 우연히 발견해 나가는 일종의 세렌디피티여야 합니다. 남의 정답을 내 삶에 강제로 주입하는 것은 뇌에 대한 심각한 폭력입니다. 그렇다면 나만의 진짜 루틴을 찾기 위해 우리는 구체적으로 무엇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제가 제안하는 방식은 아주 단순하지만 강력합니다. 바로 철저한 실험과 기록입니다. 6시에 일어나 보기도 하고 8시에 일어나 보기도 하며 각기 다른 시도를 일주일 단위로 반복해보는 것이죠. 그리고 그때마다 내 몸의 에너지 상태와 집중력을 1점부터 10점까지 점수로 기록해 보십시오. 프로 야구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기 전 배트를 몇 번 휘둘러야 공이 잘 맞는지 스스로 알아내기 위해 평생 훈련 일지를 쓰듯 우리도 내 인생의 최상 퍼포먼스를 내기 위한 뇌 데이터를 수집해야 합니다. 이 기록의 과정은 고통스럽고 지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고행의 시간을 거치지 않고 얻은 루틴은 결코 내 것이 될 수 없습니다. 남이 짜준 시간표대로 사는 것은 뇌가 죽어가는 길이지만 나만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하루를 설계하는 것은 뇌의 시냅스를 폭발적으로 연결하는 과정입니다. 여러분이 매일 아침 자연스럽게 눈이 떠지는 시간이 언제인지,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오후에 집중력이 유지되는지를 세밀하게 관찰하십시오. 누구의 말도 믿지 말고 오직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데이터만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뇌과학적으로 가장 완벽한 하루를 만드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더불어 시간표보다 수만 배 더 중요한 뇌 사용법이 있습니다. 바로 시뮬레이션과 회고의 루틴입니다. 뇌는 현실과 상상을 명확히 구분하지 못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하루를 시작하기 전 오늘 내가 마주할 가장 중요한 장면을 머릿속으로 아주 디테일하게 그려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누구를 만나 어떤 인사를 건넬지, 상대방이 당황스러운 질문을 던졌을 때 나는 어떤 표정으로 대답할지 영화의 한 장면처럼 시각화하는 것입니다.
시뮬레이션의 경우의 수가 많은 사람일수록 실제 현실에서 여유를 가질 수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돌발 상황이 생겨도 이건 내 머릿속 시뮬레이션 넘버 3 상황이네 라고 웃으며 넘길 수 있는 여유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상력 훈련은 단순히 마음의 준비를 넘어 뇌의 인지적 유연성을 극대화하는 작업입니다. 하루가 끝난 뒤에는 반드시 self reflection, 즉 회고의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오늘 나의 시뮬레이션과 실제 현실이 어떻게 달랐는지, 내 뇌가 어떤 부분에서 가장 큰 스트레스를 받았는지 되짚어보는 과정이 365일 쌓이면 그것은 그 어떤 뇌과학 서적보다 값진 보물이 됩니다. 밤에는 나를 돌아보고 아침에는 나를 미리 살아보는 이 짧은 습관이야말로 뇌를 가장 젊고 똑똑하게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하지만 현대인들은 이러한 사고의 주도권을 너무 쉽게 타인에게 넘겨주곤 합니다. 그중 가장 위험한 것이 바로 MBTI나 문과 이과 같은 이분법적 틀에 자신을 가두는 행위입니다. 많은 사람이 나는 이런 유형이라 원래 이래라며 자신의 가능성을 스스로 제한하곤 하죠. 이것은 뇌과학적으로 볼 때 아주 정교한 가스라이팅과 같습니다. 누군가 정의해놓은 좁은 박스 안에 들어가는 순간 우리 뇌는 그 서사에 맞춰 행동을 고착화시켜버립니다. 실제로 한 실험에서 똑같은 도형 문제를 주고 한 그룹에는 수학 문제라고 말하고 다른 그룹에는 미술 문제라고 말했을 뿐인데 성별에 따른 성적이 극명하게 갈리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사회적 편견과 프레임이 우리의 실제 지능을 마비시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 제1차원적인 등수나 이분법적인 분류의 축을 과감히 거부해야 합니다. 세상이 정해놓은 하나의 잣대에서 내가 몇 등인지를 고민하지 말고 나만의 새로운 Y축과 Z축을 직접 그려 넣으십시오. 공부는 못해도 공감 능력이 뛰어난 축을 만들 수 있고 암기는 서툴러도 사물을 다르게 보는 창의성의 축을 세울 수 있습니다. 뇌과학이 말하는 고도의 지능이란 이처럼 다양한 관점을 유연하게 오가며 상황에 맞게 자신의 뇌를 최적화할 줄 아는 능력입니다. 박스 밖으로 나와 스스로를 다차원적인 존재로 정의할 때 우리 뇌는 비로소 퇴화를 멈추고 진화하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인지적 유연성을 기르는 가장 강력한 훈련법은 바로 예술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예술은 정답이 없는 영역입니다. 해를 보라색으로 칠해도 비난받지 않고 정해진 악보를 벗어나 연주해도 새로운 장르가 될 수 있는 유일한 공간이죠. 예술은 단순히 작품을 감상하는 것을 넘어 우리가 보지 못하던 세상을 보이게 만드는 작업입니다. 화가 파울 클레이가 말했듯 예술적 눈을 가진 사람만이 세상의 본질을 꿰뚫어보는 진정한 과학자가 될 수 있습니다.
뇌가 자꾸만 굳어지고 멍청해지는 기분이 든다면 당장 미술관으로 달려가 딱 한 작품만 3시간 동안 뚫어지게 바라보는 연습을 해보십시오. 처음 3분은 미칠 듯이 지루할 것입니다. 스마트폰의 15초짜리 영상에 길들여진 뇌가 고통을 호소하겠죠. 하지만 그 지루함을 뚫고 3시간을 견뎌내면 이전에는 결코 보이지 않던 미세한 선과 색감, 작가의 숨결이 뇌 속으로 밀려들어오는 경이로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뇌의 필터를 청소하고 관찰력을 회복하는 과정입니다. 숏폼 영상의 자극적인 파도에 휩쓸려 다니는 뇌에게 애매함과 고요함을 선물하십시오. 정답이 바로 나오지 않는 그 불편함을 견디는 시간 속에서만 나만의 고유한 언어와 사고가 싹틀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인공지능이 모든 정답을 대신 내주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은 확률적으로 가장 그럴듯한 답변을 내놓을 뿐 그것이 당신의 삶을 대변하는 진실은 아닙니다. 남들이 정답이라고 말하는 통계적인 수치에 여러분의 소중한 뇌를 맡기지 마십시오. 정답이 있는 일은 기계에게 맡기고 여러분은 답이 없는 일에 도전하며 뇌의 영역을 확장해 나가야 합니다. 애매하고 모호한 상황을 견디며 나만의 길을 찾아가는 그 고독한 과정이야말로 뇌를 멍청하게 만드는 알고리즘으로부터 자신을 지켜내는 가장 위대한 생존 전략입니다. 결국 멍청해지지 않는 유일한 비결은 내 뇌의 주도권을 결코 남에게 넘겨주지 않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권위와 당연해 보이는 정보들에 대해 과연 그럴까? 라는 의문의 칼날을 들이대십시오. 나를 가두고 있는 낡은 틀을 하나씩 깨트리며 예술가처럼 상상하고 과학자처럼 증명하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오늘부터는 남이 짜준 시간표 대신 여러분의 내면을 깊이 있게 응시하는 3시간의 관찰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그 고요한 시간 속에서 여러분의 뇌는 다시 깨어날 것이며 이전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세상이 펼쳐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오늘 전해드린 이 강력한 경고와 조언들이 여러분의 굳어있던 사고에 작지만 깊은 균열을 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2026년에 남은 시간들을 단순히 남의 루틴을 복제하며 버티는 시간이 아닌 오직 여러분만의 고유한 데이터를 쌓아가는 풍요로운 진화의 시간으로 채워나가시길 응원합니다. 영상이 여러분의 뇌를 깨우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주체적인 삶과 명료한 사고가 세상을 바꾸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삶을 더 가치 있게 만들어줄 깊이 있는 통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